안녕하세요. 연호 법성화입니다. 자, 하반기 닭띠 운세 이제 알려드리자면 올해 전체적으로 기운은 되게 좋아요. 좋고 하반기 때는 상승, 기운이 더 상승을 해. 닭띠분들은 영이 원래 맑어. 맑아서 이제 신 받으신 분들 많으실 거야. 그리고 부지런하셔. 옛날부터 닭은 어, 새벽에 운다 그러죠. 그래서 새벽에 우는 동물이라 부지런해, 부지런해. 그리고 어, 닭띠분들은 대체적으로 개방적이셔. 개방적이고 명예를 되게 중요시하다고 전에도 말을 했을 거예요, 아마. 의리도 조, 되게 좋아. 의리도 좋고, 좋고. 닭띠는 이제 뱀띠하고 소띠하고는 합이 들고, 그 다음에 닭띠하고 토끼띠는 상충살이야. 그리고 닭띠하고 범띠는 원진살이세요. 궁금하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전화 상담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내가 이제 힘이 되는 거야. 그래야지 영상을 찍을 때도 힘이 나서 으쌰으쌰 하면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내가 다시 이제 영상을 열심히 찍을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올해 금전은, 재물은 상승하는데 내 것이 아닌 거는 어, 투자해도 아무 소득이 없어. 그러니까는 남이 투자를 했어. 근데 내 것이 아니야. 내 사주에는 그게 아니야. 그러면은 욕심을 버려요. 내 거는 아니니까 욕심을 버려. 버리고 또 금전이 상승한다고 어 그냥 여기저기 투자하고 건물 사고 뭐하고 한다 하면은 그것도 안 돼. 우선은 내가 하반기 때는 내 거를 좀 내 재산도 좀 챙기고 내 어, 통장에다 좀 묶어놔야 돼. 그리고 항상 초심을 잃지 마셔야 되는 거야. 어, 이거는 꼭 명심하고 가세요. 육십구 년생 오십육 살 기유생분들 귀인이 들어오시고 연인수, 인연수 들어와요. 좋아. 연인수하고 인연수 합이 들고 사업운도 괜찮으셔. 괜찮은데 집 이동수가 강하게 들어오긴 하는데 집을 이사 갈 때 강하게 들어오긴 하지만 이때 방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근데 꼭 물어보셔서 나하고 우리 와이프랑 아니면 신랑하고 아니면 우리 식구들하고 어떤 방향이 맞는지 합의점을 찾아가지고 이동을 하시는 게 어, 나는 구십구 퍼센트 추천드리고, 그리고 들어가시기 전에 이제 이사하기 전에 어, 소금 한 가마니를 사서 어, 다 말고 맨 처음에 내가 들어가서 소금 한 가마니, 내가 힘들어 그럼 남편한테 시켜, 아들한테 시켜, 시켜가지고 소금 한 가마니를 먼저 갖고 집안에다가 딱 갖다 놓으세요. 그게 또 비방이세요. 비방이시고 오십칠 년 육십팔 세 정유생분들 인간구설로 많이 힘드셨고, 거기다 이제 사고수 조심하세요 돼요. 조심하고 가시고, 금전, 부동산 지금 묶여있는 거, 어, 힘, 힘이 드셔. 지금 나갈 듯 말 듯 하면서 속썩이고, 이거 좀 풀렸으면 좋겠는데, 요거 좀, 그래서 사람은 보러 오고, 아니면 또 안 보러 오는 것도 있고, 아주 그냥 아주 속을 썩이는 게 있어요, 부동산. 그래서 해가지고 요거를 좀 풀고 나갔으면 좋겠어. 그거는 이제 힘들면 이제 상담하셔도 되시고, 그 다음에 그, 그거가 이제 문제가 되지만, 그런데 또 다른 거 좋은 일은 있어요. 집안에 이제 새로운 식구가 들어와. 내, 우리 자식이, 어, 자식이 또 손자나 손녀가 낳든지, 아니면 결혼을 해서 새로운 식구가 있든지, 아니면 내 정말 배필을 만나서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지, 뭐 그렇게 해서, 그래, 그런 것도는 이제 하반기에는 좋은 일이 생기는 형국이 있으니까는, 어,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사십오 년 팔십 세 올유생분들 연세에 비해서 아주 승승장구하세요. 뭐 팔십 세 이제 청춘이시잖아. 그러니까 금전은, 명예운, 음, 뭐 다 이루셨어. 이루신 분들도 많으셔. 그러니까는 베풀고 가세요. 베풀고 가시면 보상이, 그거에 대한 보상이 따라. 따르고, 그 전에 많이 베풀고 가셨던 분들은 이제부터 슬슬 보상이 들어온다 하니까는 조금 이제 마음도 편하게, 어, 자리 잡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요, 어, 하반기에는 이제 연호쌤이 이제 우리 닭띠분들 잘 되라고 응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